안녕하세요. 나현채널 구독자님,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제 제가 어, 앵콜 싱어롱 위크 용산 씨지브이를 다녀왔습니다. 아, 정말 운이 좋게 어, 이번에도 그 티켓팅에 어, 친구가 성공을 해서 친구 덕분에 다녀왔습니다. 친구한테 감사드립니다. 어, 그리고 어제 이제 전석 매진이었고요. 어제 영신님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너무 반가웠고요. 그리고 인터뷰도 해주신 우리 영신님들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그리고 우리 영신님들 영화 보는 내내 음, 어, 함께 어, 우리 임영웅님 노래 나올 때면 노래도 같이 불러주시고 또 댄스곡이 나올 때면 댄스도 같이 어, 쳐주시고 어, 정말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 임영웅님과의 한 공간에서 어, 데이트였답니다. <laughs> 너무 그런 모습들을 보니까 너무 감동이 밀려오더라고요. 어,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어, 이 영상은요, 우리 인천 영신님들이고요. 어, 영화가 끝나고 제가 찍은 영상입니다. 어, 얼굴이 나오면 안 된다 그래서 뒤에서 찍었답니다. 이제 여, 어, 영화가 다 끝나서 다들 앉아 계시는데 우리 <laughs> 인천 영신님 두 분이서, 세 분이서 옆에 또 한 분이 계시거든요. <laughs> 세 분이서 이렇게 어, 그 흥을 주체를 못하시고 일어나서 이렇게 <laughs> 너무 재밌게 마지막을 장식을 하였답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잘 추시죠. 그리고 여기 이제 영신님들이 그 임영웅님 콘서트 때 챌린지 댄스 거기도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. 아, 저도 배워야 되는데, 아, 제가 몸치라서 어제 같이 출가하다가 저는 <laughs> 민폐가 될까봐 빠졌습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즐겁게 잘 추죠. 아, 그리고 몸 선도 너무 예쁘고, 아, 참 다들 대단합니다. 아, 우리 영신님들은 일할 땐 열심히 일하시고 또 놀 때는 이렇게 열심히 논답니다. 아, 우리 영신님 최고 최고이십니다. 존경합니다. 우리 인천 영신님들 존경합니다. 사랑합니다. <laughs> 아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음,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건행하세요. 사랑합니다.